You, you, you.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
5월 레전드 특집 패키지 한 장 갈게요. 여기서는 정말 이거 5억 까고 이거 하이 클래스 선수팩 디럭스 에디션밖에 없네. 응, 돈은 돈 여기 있다. 일단 계산기 나올게요. 뭐야 이거? 왜 계산기가 이따구로 나와? 야, 계산기가 뭐가 이상해졌다? 업데이트 했더니 이러네. 일단 5억, 5억은 지급되는 거고. 야, 근데 5만원이면 이거 하나 보고 가기에 5만원은 괜찮나? 기본 5억을 주니까? 전설의 게임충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거 가리개 갈까요? 내가 이 가리개를 만들어 놓고 써보질 않아서 가리개 한번 가는 거 어때요? <laughs> 가리개를 만들었는데 스케줄이 안 들어서 가리개를 써본 적이 없어. 여러분들 내가 가리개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가리개를 쓴 적이 없습니다. 어? 일단은 이게 월드 레전드일 경우에만 가리개가 소용이 있지. 한번 볼게요. 네, 가방송님 내일 패키지 맡겨주세요. 가리개 한번 가겠습니다. 일단 보라반짝 나왔고, 일단은 이거는 월드 레전드랑 유럽 레전드가 나왔는지 먼저 봐야 돼. 90이고, 야, 원래가 나왔습니다. 90에서 원래 90이면 브레메, 그 다음에 웨아도 있고요, 블랑도 있고, 클라이도 있네. 근데 포메이션은 CAM이야. 야, CAM 누구 있냐? 코스타, 발데라마? 야, 코스타 아니면 발데라마야? 아니, 아니네, 코스타네. CAM이 얘밖에 없네. <laughs> 야, 이러니까, <laughs> 야, 이걸 보고 하니까 그냥 답이 정해져서 나오네. 아, 뭔가 이건 좀 씁쓸하다, 야. 이렇게 정해져서 나와버리는 기분은 뭐냐, 이거 보고 하니까.
한 8억 정도 먹었습니다. 8억. 8억 8천. 8억 8천.